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꿀, 마늘, 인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는 꿀, 마늘만 했는데 오늘은 인삼까지 포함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준비물은 마늘하고 인삼하고 꿀이 필요해요. 그래서 마늘을 지금 이제 이거는 찌고 있어요. 찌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물을 붓고서 지금 이게 마늘을 갖다가 이거 끝에를 따고서 이렇게 지금 해놓은 건데, 지금 이거 마늘을 찌는 동안에 지금 이제 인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삼은 6년근을 준비를 했고요. 지금 굉장히 이게 뿌리가 굵은데 이 뿌리를 다 이거 옆에를 다 땄어요. 따고 이제 굵은 것만 남겨놓고요. 뿌리는 뿌리대로 사용을 할 것이고, 굵은 거는 굵은 거대로 써는 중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하셔야 될 일은 인삼 씻기도 괜찮거든요. 쉬워요. 인삼 뿌리를 먼저 다 따주신 다음에 뿌리대로 씻고, 인삼은 여기 솔로 이런 부분을 깨끗하게 이 뿌리를 이렇게 잘라주시면서 그 사이사이를 솔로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머리는 반드시 따주셔야 돼요. 머리는 반드시 버려야 되고요. 썰어 보겠습니다. 잘 소독한 이게 병인데, 여러분들 소독한 거 병 소독하시는 거 아시죠? 물을 좀 큰 데다가 넉넉히 붓고서 물이 팔팔 끓을 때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 해주고, 집게나 반드시 이 장갑을 끼고 하셔야 돼요. 한 다음에 이걸 바로 엎어주시면 이게 깨끗하게 세척이 소독이 되는 거거든요. 소독한 병입니다. 병에다가 우선 인삼을 좀 썰은 인삼을 담겠습니다. 마늘을 이미 이렇게 쪄서 이렇게 건조를 시켰어요. 좀 한 김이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미 건조시킨 마늘을 이제 인삼을 넣은 다음에 마늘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캐캐로. 이 마늘은 한 10분 정도만 찌시면 돼요. 또 저번에 옛날에 꿀마늘만 올려놨는데 처음 찍은 건데 영상을 얼굴만 보인다고 많이 그러셔갖고 지금 제 얼굴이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얼굴만 보인다고 모르고서 처음 찍었는데 답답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하셔서 케케로 해놓고 마늘 넣고 이렇게만 버줘도요, 꿀이 이제 저절로 스며들거든요. 뒤집어 주지 않아도 돼요. 이거는 이렇게 꿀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고, 또 마늘이 남았으니까 마늘 미리 더 아주 잘 됐어. 이렇게라도요, 이게 이제 인삼하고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이게 약간 들어가요. 물이 좀 생깁니다. 그럼 다 잠기거든요. 이런 상태이고, 뿌리는 좀 길다고 느껴지면은 그냥 이렇게 잘라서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빼서 먹는 재미도 좀 있거든요. 한 1년 정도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마늘하고 꿀만 해서 먹었는데, 저번에 한번 이거 인삼에다가 넣어서 한번 해 먹어봤더니, 그 인삼은 인삼대로 이제 인삼은 생으로 넣는 거고요. 마늘은 10분 정도 열을 가해서 쪄서, 살짝 쪄서 10분 정도 찌면은 약간 이제 먹기 좋거든요. 그래서 마늘의 그런 아리거나 맵거나 그런 성분이 없어져요. 그래서 굉장히 밤처럼 맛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9알을 드시는데 한번 드실 때 마늘 3쪽하고 인삼 요거 잘라놓은 거 한 두 개 정도 잘라놓은 거 2개 정도씩 드시면 돼요. 마늘 3쪽하고 인삼 2개, 뿌리도 이렇게 건져 드셔도 되고. 그래서 겨울에 그 면역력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한번 담아 보시고요. 여러분, 이거는요 꼭 냉장고에 보관하셔서 드셔야 됩니다. 바로 이거를 마늘을 쪘기 때문에 밖에 드시면 안 돼요. 저번에 가을쯤에 해가지고 하루 정도 놔뒀더니 이게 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까웠는데 이거 해서요, 겨울이라도 혹시 모르니까 냉장고에다 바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추 강추.